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엠비씨 뉴스데스크 부산입니다. 벌써부터 삼십 도 안팎의 무더위가 찾아오는 등 극한 폭염은 이제 더 이상 이상기후가 아닌 일상이 돼버렸습니다. 육십여 년 뒤면 부산의 폭염 일수가 연간 백 일을 넘을 거란 전망이 나오는데, 그러니까 여름 내내 폭염특보가 이어진다는 겁니다. 하지만 부산은 장기 대책은커녕 올해 당장 쓸 본 예산마저 없는 실정입니다. 김유나 기자입니다.
세계경제포럼이 십 년 뒤 가장 치명적일 위험 요소로 선정한 극한 기상현상. 지난 이천 년 일 년에 삼 일이던 부산의 폭염 일수는 점차 늘어 지난해엔 이십이 일을 기록했고, 연간 수십 명 수준이던 부산의 온열 질환자는 기록적인 폭염을 기록한 이천십팔 년 한 해 이백팔 명이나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 기후위기는 전망이 아닌 이미 현실이 됐습니다.
어, 앞으로는 이러한 폭염 발생 경향 자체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서 거의 전 여름이 이십일 세기 후반에 간다면은 폭염과 열대야로 점철될 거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
지금과 같은 추세가 이어질 경우 이천구십 년 부산은 일 년에 백 일이 넘는 폭염이 이어지고 열대야도 백십오 일을 넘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하지만 부산시는 매년 냉방비 지원과 임시 숙소 제공 등 단기적 대응에만 머물고 있습니다. 지금이라도 탄소 배출 저감과 도시열 환경을 떨어뜨리기 위한 장기적이고 삼 차원적인 도시계획이 필요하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폭염 대응을 위한 본예산조차 한 푼 없는 게 현실입니다.
부산시의 폭염에 대한 대책은 다소 좀 소극적입니다. 아, 본 예산은 아예 없고요. 어, 행안부에서 나오는 특별교부세와 그에 따르는 기금 일부만 지출하고 있습니다.
올해도 단기 대응에 급급한 폭염 대책만이 마련된 가운데 부산은 올여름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폭염이 찾아올 걸로 예고됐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.